안녕하세요. BC입니다. 이야, 요즘 햇양파가 나왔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양파를 샀습니다. 양파를 인터넷에 샀어요. 오늘 택배가 왔습니다. 양파가 이렇게 보면은 어디 보자. 양파 특 10kg 라고 나와 있죠. 10kg. 그런데 어머나, 제가 저울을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. 저울을 재놨다가 자, 올립니다. 저울 올렸어요. 5.5kg 나온다. 5kg, 5.5kg. 5kg예요. 10kg짜리 보내달라고 했더니 이 사람들이 양파를 이만큼 채워야지 아마 10kg가 될 거예요. 근데 양파를 반만 채웠어. 야, 진짜 인터넷 쇼핑몰을 믿으면 안 돼요. 이게 싸다고 샀는데 와보면은 이게 10kg가 아니라 5kg인 거예요. 세상에 깜짝 놀랐다. 내 진짜 와, 유튜브에 환불을 해달라고 하든지 환불을 어떻게 해, 귀찮아. 어쨌든 아우 짜증나. 진짜로 짜증나네. 여러분들 인터넷에서 제가 봐도 생물이나 이런 야채 이런 거 사기당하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. 이렇게 다르잖아, 달라. 이게 그리고 또 얼마 안에 이게 10,000원 정도 안 하고 샀을 거야. 그러니까 사람들이 열받아서 반품도 안 보낼 거 아니야. 왜? 왔다 갔다 반품 배송비 빼면은 아무것도 안 남잖아. 물론 조용히 해! 조용히 하라니까. 왜 내가 유튜브를 하는데 옆에서 자꾸 떠들어요. 그런데 이게 보세요. 이게 아이씨, 옆에서 말을 시키니까 또 잊어버렸잖아. 어쨌든 이게 사람을 속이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작은 돈을 가지고 어차피 반품이나 환불을 요구하지 않을 거 뻔히 아니까 그러니까 이게 싼 가격에 해놓고 그 가격에 주는 거야. 그러니까 500kg짜리, 5kg짜리 만큼 주는 거야. 10kg라고 해놓고 실제 5kg 주고 5kg 금액에 받는 거지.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. 내가 좀 싸다고 골랐는데, 그러니까 싸다고 골라가지고 그런 심리를 이용해서 결국에는 소비자가 피해보는 거야. 나는 뭐 많이 안 먹으니까 괜찮아. 그래, 10kg. 근데 어떤 사람은 자기가 10kg가 필요해서 10kg를 샀는데, 물론 10kg가 필요한 사람들은 뭐 자기들이 알아서 잘 했겠지. 잘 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거나 아니면 많이 많이 구매를 해서 알겠지만, 와, 어쨌든 나 진짜 양파 가지고 이렇게 사기치는 거 보니까 와, 진짜 놀랍다, 놀라워. 5kg짜리를 10kg라고 해놓고 팔아. 와, 진짜, 진짜, 뭐라고 해야 되지? 이런, 에이씨, 앞으로 내가 인터넷에서 이런 거 사나 봐라. 끝.